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8월 31일 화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복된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72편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분이 오늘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를 함께 열어가게 되기를 바라며 기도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지은 시편인데요. 지혜의 왕 솔로몬이 한 왕이 바른 통치를 할 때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이 어떤 복을 누리는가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가장이 중요하고요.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중요하고 단체와 나라의 지도자들이 중요하죠. 그들의 결정이 정말 많은 인생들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왕이 되어서 통치를 했던 이 솔로몬이 어떤 모습으로 왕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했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함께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아멘. 자, 솔로몬이 하나님을 부르면서 가장 먼저 구했던 것은 바로 그분의 판단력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공의로운 판단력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가난한 자들을 정의롭게 재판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솔로몬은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바른 판단을 이루며 바른 나라를 세우기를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3절의 말씀을 보면요. 왕이 이렇게 공의로운 판단을 함으로 의를 이루게 되면 산들이 백성들에게 평안을 안겨준다라고 했고요. 언덕들이 백성에게 정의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통치로 이 샬롬의 축복을 누리는 이 복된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궁핍한 백성들을 억압하는 자들을 꺾는 그런 왕이 계속해서 되게 해달라고 솔로몬이 간구하고 있어요. 왕의 바른 통치로 인해서요, 나라에 임하는 축복의 역사의 시작이 무엇으로부터 된 것인가요? 바로 주님의 판단력, 하나님의 판단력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매일의 여정은요, 눈을 뜨면서부터 선택과 결정의 날을 살아가는 것이죠. 무엇을 먹을 것인가, 무엇을 입을 것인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어떤 일을 할 것인가, 또 어떻게 무엇을 결정해 갈 것인가.
가정의 가장이 내리는 결정은요, 온 가족의 앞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결정하면서 가는 사역의 방향은 온 교회 공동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국가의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내리는 결정들이 국가의 앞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판단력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순간순간 바른 결정을 내리며 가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도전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이 하루를 다시 한번 열어가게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 하나님의 판단력을 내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바른 판단, 그리고 바른 결정을 내리면서 또 바른 선택을 해가면서 나에게 주신 삶을 통해서 나의 작은 결정들을 통해서 가정과 내 주위에 평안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경험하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질서가 흐르는 것을 보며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사단은요, 오늘도 우리가 평안 가운데 복을 누리는 것을 너무너무 원치 않기 때문에 여러 모양으로 또 여러 유혹으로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요, 우리의 삶의 질서를 깨뜨리는 결정을 유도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그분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경험하며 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기도가 이어지는데요. 왕이 백성에게 풀밭에 내리는 비처럼 되게 해달라고, 땅에 떨어지는 단비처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겸손한 기도죠. 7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다스리는 동안에 정의가 꽃을 피우게 해주시고 저 달이 다 닳도록 하나님 이 나라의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좋은 왕이 되기를 원했어요. 솔로몬은 나라 안의 평안과 나라 안의 정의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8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판단력을 통해서 그렇게 시작된 이 왕의 통치가 어떻게 아름답게 펼쳐지기를 원하는지 계속 찬송이 이어지는데요. 예언자적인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강에까지 다스리리니. 자, 왕의 통치가 세상을 덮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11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온 땅을 넘어서 이제 온 민족을 통치하는 왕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을 보면 궁핍한 자들을 건지는 왕이 되고요. 13절의 말씀을 보면 가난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을 구원하는 왕이 됩니다. 14절의 말씀에서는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12절, 13절, 14절의 말씀을 잘 보면 구원과 구속의 단어인 deliver, 건지다라는 말과 세이브, 구원하다, 그리고 redeem, 구속하다라는 이 생명을 살리는 왕의 역할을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들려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다 보면 누가 생각이 나나요? 네, 우리 예수님이 생각이 나죠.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인생을 건지시고 구원하셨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이 죄의 속박에서 완전히 구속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이 모든 것을 전부 다 해결하셨습니다. 믿는 우리에게 자유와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이 14절의 말씀이 참 귀중합니다. 우리 주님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나 같은 사람까지도 존귀 여겨주셔서 우리 주님의 생명의 피를 다 쏟아주시고 redeem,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또 말씀 가운데 우리 예수님이 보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보면 이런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귀한 말씀이기에 오늘 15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함께 한번 보시죠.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하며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판단력을 구하는 솔로몬의 기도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판단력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루를 살기 위해서이고 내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이 모든 공의로운 판단과 통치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 때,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가 작은 것 하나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할 때 결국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함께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 주의 판단력을 나에게 주셔서 복된 하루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오늘의 여정을 통해서 저도 인생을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 저의 삶을 구속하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기도하며 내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실천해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오늘의 여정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판단력을 구하며 이 하루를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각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아름답게 이루며 주님께 영광이 되는 복된 하루를 다시 시작하고 이루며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구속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품어주신 그 은혜 기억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 여정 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